한전산업개발 노동조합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기 포천시 가평군 국회의원 김용태입니다. 오늘 열리는 제삼십일 년차 정기 대의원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전산업개발 노동조합은 지난 삼십일 년 동안 근로자의 권익보호와 노동 환경 개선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해왔고 그 결과로 우리 사회의 노동문화가 발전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 전 세계는 기후위기로 인해 산업구조가 탈탄소화로 빠르게 재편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올해 십이월 태안 일, 이 호기를 시작으로 이천삼십육 년까지 스물여덟 개의 석탄화력발전소가 폐쇄될 예정이고 이에 이만여 노동자들과 가족들의 생계가 위협받고 있습니다. 특히 석탄화력발전 업무의 연료 공급이나 탈황 집진 등 환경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하도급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고용관계에 있어서 직무상 신규 엘엔지 발전으로의 전환 배치를 보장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공정한 고용 전환이 엘엔지 발전으로의 전환 배치만을 의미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석탄 화력 발전 현장에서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씨씨유에스나 석탄재 광물화 사업 같은 탄소 순환 에너지 산업, 핵심 광물을 회수하는 고부가가치 지역 순환 경제 산업으로 노동의 전환을 모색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탄소를 배출하는 노동에서 탄소를 흡수하는 노동으로의 전환은 기후위기 시대에 노동이 가야 할 길이며 석탄 화력발전 노동자들의 공정한 고용 전환은 우리의 가정과 지역 경제가 존속하고 발전하는 길입니다. 저는 석탄화력발전 폐지 지역에 대한 고용 안전망을 확충하는 제도적 노력과 함께 석탄재 희토류 광물화 사업과 같은 폐지 지역의 대체 산업 안착, 그리고 씨씨유에스 같은 새로운 산업 일자리 창출에 앞장을 서겠습니다. 또한 이러한 신산업 일자리에 필요한 전문적인 직무훈련과 여건 마련에도 힘쓰겠습니다. 한전산업개발 노동조합의 정기 대의원 대회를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